자, 반갑습니다. 저 여기 어디지요?
아, 여기 건강밥상수입니다.
아, 경산입니까?
예.
예, 오늘 이 세 분이 오늘 어떻게 이렇게 경산까지 오셨습니까?
우리 모임입니다.
아, 예, 세, 세 명도 모임합니까?
예, 우리 불알 친구거든.
예. 아, 예, 그 이분도 불알 친구입니까? 아, 그 요저 요도, 요도 불알 친구라요. 아, 참, 불알 친구들 참. 나는 시골에만 불알 친구인 줄 아는데 도시에도 불알 친구가 있구만요. 예, 그 이 집이 음식이 뭐가 좋습니까?
예, 여기는 유기농입니다.
아, 그 이 집 상호가 어떻게,
건강밥상 수락했지, 내가.
건강밥상 수락하는 데랍니다. 어, 앞으로 여기 여러분들 잘 보시고 오늘 한 걸음 둘러보겠습니다. 아, 딱 청계사 계곡에도 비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. 여기서 작은 폭포 엄청 아름답지요. 멋집니다. 아름답습니다.
청계사 계곡입니다. 비가 많이 와서 아주 물 수량이 적게 내려왔는데 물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. 쫄쫄쫄 내려오던 물이 엄청 양이 많습니다. 비가 오는 도중에도 숲의 공기는 아주 신선합니다. 자, 길이 너무 험해서 더 이상은 올라가지 않겠습니다. 내가에 한번 보세요. 물 많이 내려오지요. 물이 지금 많이 내려오고 있습니다. 물이 엄청 좋습니다. 작은 폭포를 이루고 있습니다.